미국은 이 분노를 그대로 몰아서 탈레반 정권을 향해서 오사마 빈 라덴 내놔라. 니네가 보호하고 있는 거 안다.
음.
내놓으면 넘어가겠다. 최후 통첩을 보내죠.
어.
근데 탈레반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. 분노한 미국은, 분노한 미국은 국제법이고 뭐고 다 무시하고 아프가니스탄에 그대로 쳐들어가서 한 나라를 완전히 초토화, 박살내버리죠.
음.
모두 알고 계시다시피.
한 국가를 거의 뭐 황폐화시켰죠, 완전히.
맞아요.
어, 죄 없는 시민들도 피해를 많이 받잖아요.
맞아요. 그런데 이렇게까지 미국이 강성으로 나왔는데도 미국의 최대적이자 씨아이에이 수배 명단 일 위에 올라있는 오사마 빈 라덴 십 년 가까이 들키질 않아요. 나타나질 않아요.
미국이 저렇게 찾으려고 하는데 못 잡는 것도 거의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.
와, 진짜 어떻게 그러지?
그렇게 십 년 가까이 시간이 흐르고 이천십 년 드디어 중요한 첩보가 미국 귀에 들어옵니다. 오사마 빈 라덴을 오랫동안 경호했었던 이브라힘이라는 사람이 파키스탄 북서부에서 발견됐다는 제보가 있었어요.
어.
목격담이죠. 씨아이에이는 바로 출동해서 이브라힘의 동선을 추적하기 시작하고요. 파키스탄 수도 인근에 있는 삼 층짜리 큰 건물 하나를 주시하기 시작합니다.
어.
음.
완전히 요새처럼 오 미터 정도 돼 있는 높은 벽에 둘러싸여 있고요.
음.
벽을 보시다시피 창문이 거의 없어요.
야, 그러네요.
네.
와.
그리고 인터넷, 전화 하나도 연결이 안 돼 있어요.
어.
아.
그리고 주변 동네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이 집 사는 사람들은 쓰레기가 생겨도 집 밖에 갖다 놓질 않고 집 안에서 다 태워버린다는 거예요.
오, 완전 벙커구나.
뭔가 이상한 거죠. 미국도 뭔가 쎄한 느낌 받았겠죠.
예, 예.
하지만 미국은 이 순간에도 서두르지 않아요. 십 년 동안 정말 천천히 천천히 오랫동안 끈질기게 찾아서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. 여기서 한 스텝만 급하게 밟거나 잘못 밟으면 다 수포가 된다.
또 놓치잖아요.
놓친다. 그래서 정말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상상도 못했던 결정적인 단서가 포착됩니다.
뭐, 뭐예요?
뭐, 뭐가 잡혔어요?
뭐 어떻게 잡은 거지?
어, 이런 집을 봤을 때 어떤 단서가 포착됐어요?
보통 미국이라면 이제 위성으로 그냥 딱 잡아가지고 땡겨서 줌으로 하면은 딱 열화상 카메라?
음.
뭐 이런 거?
어, 그런 거죠. 최신 기술도 꽤 있으니까요.
예.
예. 여기서 미국이 잡아낸 단서는 상상도 못한 단서였어요. 빨랫감이었어요.
빨래요?
에? 뭐예요?
빨래는 다들 하는 거잖아요.
아니, 어떻게 빨랫감이 단서가 돼요?
이거를 토대로 성인 남자 한 명이 살고 있을 것이고 성인 여자가 세네 명 정도 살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
음.
음.
아이들이 최소한 아홉 명 이상 있는 집으로 보인다.
아홉 명 이상?
근데 이렇게 숫자가 나오고 보니까 소름이 돋는 거예요.
음. 왜요?
왜냐면 이 숫자가 오사마 빈라덴 가족 수랑 일치했거든요.
아.
오.
오사마 빈라덴은 세 명의 아내가 있었고요. 여덟 명의 자녀가 있고 네 명의 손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어요. 이 모든 단서를 모아서 드디어 미국이 오사마 빈라덴이 있는 거 맞는 것 같다.
야.
와.
당시 미국 대통령이었던 오바마 대통령에게 이 모든 정황이 보고가 됩니다.
네네.
오바마 대통령도 심증은 가지만 눈으로 본 게 아니니까 고민이 됐겠죠.
그쵸.
고심을 하다가 오바마 대통령이 그런 말을 했다 그래요. 우리는 어차피 오십 대 오십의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우리가 고민을 많이 하면은 시간만 흐를 뿐입니다. 합시다. It's a go. 빈라덴의 암호명은 제로니모, 작전명은 넵튠 스피어.
제로니.
미 해군 최정예 특수부대로 꾸려진 대원 스물다섯 명이 미국의 블랙호크 헬리콥터 네 대를 타고서 파키스탄으로 향합니다.
어.
대원들은 순식간에 그 집안으로 침투할 수 있었고요.
예예.
오, 빈라덴의 부하들이 막 총을 난사하면서 저항했지만 모두 현장에서 사살되고요.
와.
빈라덴 본인도 자기 침실에서 눈과 심장이 총에 관통당하면서 최후를 맞이했다고 합니다.
야.
와.